마포구의회가 오일 마포구의회 회의실에서 이천이십삼 년 제구 대 마포구의회 신년회를 가졌습니다. 지난 육 일 마포구에 메타버스 영상 전자도서관이 건립됨에 따라 현장 점검이 진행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변화하는 모습 그 세 번째로 최저임금, 군인 월급 등 사회적 변화에 대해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설을 맞아 오는 십이 일부터 이틀간 마포구청 광장에서 설맞이 농특산물 직거래 장터와 바자회를 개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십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제구 대 마포구의회가 지난 오일 이천이십삼 년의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마포구의회 의원 전원이 참석해 신년회를 통해 새해 출발을 알렸는데요. 올 한 해도 모든 의원들이 한마음으로 구민을 위한 업무를 추진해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현장을 소개합니다.
마포구의회가 오일 마포구의회 회의실에서 이천이십삼 년 제구 대 마포구의회 신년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영미 마포구의회 의장, 백남환 부의장과 마포구의회 의원 전원이 참석해 신년 마포구의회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어, 마포구의회는 계묘년 새해에도 항상 낮은 자세로 구민의 뜻을 받들고 소통하며 공감을 이끌어내는 의정활동을 펼치겠습니다. 구민 모두의 꿈이 실현되는 행복한 마포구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박강수 마포구청장과 이계열 부구청장, 구청 간부들도 참석했습니다.
마포의 진정한 변화는 이제 시작입니다. 과거 못 사는 동네에서 모두가 부러워하는 도시로 탈바꿈한 마포는 이제 한 단계 높은 도약을 이루어내야 합니다. 이 엄중한 사명 앞에서 의회와 집행부는 물론 정당의 구분은 중요하지 않다 할 것입니다. 희망의 이천이십삼 년 오로지 구민만을 바라보며 함께 힘을 모아 마포 행복시대를 열어갑시다.
자리에 참석한 의원들과 집행부 공무원들은 서로 담소를 나누며 이천이십삼 년 새로운 마포, 더 좋은 마포를 만들어 나갈 결의를 다짐했습니다.
마포구가 이천이십삼 년에도 주민들을 위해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는 삼월에는 도화동에 메타버스 영상 전자도서관을 건립할 예정인데요. 이에 앞서 더 좋은 공간으로 발전하기 위한 현장 점검 또한 진행했습니다. 이곳이 이후에 효율적으로 운영될 수 있길 기대합니다. 마포구는 주민의 학습 욕구와 청소년들의 학습 공간을 제공하기 위해 메타버스를 활용한 영상 전자도서관 서비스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도화동의 메타버스 영상 전자도서관이 건립 중에 있으며 북카페 형식의 스터디 카페형 학습 공간으로 조성돼 독서 및 스터디가 가능한 학습 공간으로 활용시키고자 하고 있습니다. 지난 육 일에는 박강수 마포구청장 및 관계자들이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이날은 학습 공간으로서의 효율성을 확인하고 진행 상황 등을 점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는 삼월에 개관 예정인 마포구 메타버스 영상 전자도서관은 메타버스를 활용한 전자도서 열람 등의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오늘도 이천이십삼 년의 변화하는 모습에 대해 전해드립니다. 항상 해가 바뀔 때마다 최저임금 및 각종 내 주변에서 변하는 것들이 큰 이슈가 되곤 하는데요. 오늘은 이 최저임금과 군인 월급, 대중교통 비용, 유통기한의 변화, 그리고 교육에 관련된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먼저 최저임금입니다. 올해는 전년 대비 사백육십 원 오른 구천육백이십 원입니다. 이를 월급으로 환산하면 이백일만 오백팔십 원이 됩니다. 이와 함께 군인 월급 또한 인상됩니다. 이병 육십만 원, 일병 육십팔만 원, 상병 팔십만 원, 그리고 병장은 백만 원을 받습니다. 한편 대중교통 요금이 오를 전망입니다. 서울시 기준 기본 요금이 각각 삼백 원씩 인상돼 지하철은 천오백오십 원, 시내버스는 천오백 원입니다. 단 대중교통 정기권이 도입돼 삼십 일간 육십 회, 최대 삼십팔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유통기한은 소비자가 제품을 먹어도 안전한 기한인 소비기한으로 변경됩니다. 넘쳐나는 음식물 쓰레기 처리 비용과 환경오염을 줄일 계획입니다. 교육 분야로는 맞춤형 교육인 공립 온라인 학교를 시범 운영합니다. 학생은 소속 학교에 원하는 과목이 없을 경우 학교장 승인을 받아 온라인 학교에서 필요한 과목을 이수할 수 있습니다. 한편 대학교 내에서는 사용 목적이 불분명하다는 이유로 신입생 입학금이 완전히 폐지될 예정입니다. 민족 대명절 설을 맞아 마포구에서 직거래 장터를 개최합니다. 오는 십이일부터 이틀간 진행되는 이번 장터에서는 마포구와 자매결연을 맺은 도시에서 생산하는 농특산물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구민분들께서는 참여하셔서 품질 좋은 특산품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마포구가 설을 맞아 일월 십이일부터 십삼일까지 이틀간 구청 광장에서 설맞이 농특산물 직거래 장터와 바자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장터에는 전북 고창군, 경북 예천군, 충남 청양군, 경남 남해군, 전남 곡성군, 경북 상주시, 전북 임실군, 강원도 등 마포구 자매결연 도시 등이 생산하는 농특산물을 선별해 판매합니다. 참여 농가와 생산자 단체가 재배하고 가공한 제수용품과 전통 가공식품, 지역 특산물을 시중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할 예정입니다. 또한 마포구 자원봉사센터에서는 바자회를 개최한 뒤 판매 수익금을 마포복지재단에 기부해 행사의 의미를 더할 예정입니다.
지피지기 백전불태, 상대를 알고 나를 알면 백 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는 뜻인데요. 그만큼 남과 나의 처지를 제대로 안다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항상 타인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강조하고 있는데 막상 나 자신은 잘 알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올해는 나를 좀 더 알아가는 하루하루를 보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포투데이는 마포구청 인터넷 방송국 누리집과 유튜브 그리고 마포뉴스 앱을 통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마포투데이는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